예, 저는 기업, 중소기업 컨설팅을 한 이십오 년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명함을 주고받는데 가장 이 나비서가 좋은 점은 이 명함을 찍자마자 기업 정보를 알 수 있는 겁니다. 사실은 이제 컨설팅 하다 보면 여러 기업을 만나게 되는데 그 기업 정보를 얻으려면 다른 데서 돈을 주고 이제 구입을 하는데 이 나비서는 명함 찍자마자 기업 정보를 바로 알 수 있고 또 품목 정보도 알 수 있고 뭐 위치 정보라든지 뭐 주주라든지 매출 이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컨설팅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받-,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객과 미팅을 할 때 많은 그 회의록이라든지 이런 것 작성을 하고 뭐 분석을 하는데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다 녹음을 해주고 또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고객과 미팅을 끝나고 나서도 돌아오면은 바로 이 돌아가는 이동 중에도 이렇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편리합니다. 중소기업에 가장 적합된 그런 이제 나비서 프로그램이 이 기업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